자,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주식창 파트너 상한김용덕 대표입니다. 자, 본 방송은 어, 한국경제TV 대박천국을 통한 수수께끼 종목이라든지 특집 방송에 대한 아, 무료 공략주 AS VOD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 에이에스브이오디는 역순으로 진행된다는 점 알려드리고, 어, 현재 뭐 완료를 최종적으로 시킨 종목이건 그렇지 않건 어, 전체 종목 기준 어, 짧은 핵심 포인트 부분만 짚어드린다는 점 어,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매매 대응에 어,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 마지막 공략주라고 볼 수 있는 한화투자증권입니다. 칠월 십일 대박천국 수수께끼 종목 공략주였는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시세 흐름 좋게 가고 있습니다. 안정 홀딩 부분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파세코입니다. 음, 역시 칠월 삼일 기준 공략주에 해당을 하는데 반등 전환했다가 조금 다시 반락이 나온 상태입니다. 어, 역시 홀딩 유지하면서 다시 반등 전환 나오는 거 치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수피입니다. 십사만 원에 대한 돌파 시도 흐름 나오고 나서 어, 현재 다시 한번 누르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월 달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추세형 수익을 드렸던 종목에 해당을 하는데요. 어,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도 현재 시점에서는 추가 직전 고점 돌파 추세 보셔도 크게 무리는 이제 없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언제든지 수익 중인 종목들은 어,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시켜도 됩니다. 어, 왜 그러면 이거는 그냥 간략하게 추세를 점검해 드리는 방송이지 어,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매도 관리까지 완벽하게 다 해드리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은 뭐 매도가 더 바람직한 것 같다라는 정도의 의견으로 대응을 하는 경우 정도가 있다라는 것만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인터플렉스입니다. 만 칠천 원 돌파 정도가 나오면 차익 실현 기대치가 높아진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어, 지금 만 육천오백 원대 돌파 시도 나왔다 말았다 하는 흐름 속에서 박스권 흐름입니다. 뭐 만 사천 원 지지만 이루어진다면 크게 무리는 없고 만 삼천 원 이탈만 안 나온다면 상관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종목이죠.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홀딩 유지가 가능한 구간으로 어, 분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저스트엠입니다. 어, 이월 달에 사십삼 퍼센트 정도의 상한가 알파랠리 줬던 종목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어, 일주일 전 정도에 어, 장대양봉 한 이십 퍼센트 급등 시도 부분들이 나왔었는데 그 이후로 지금 이제 다시 누르고 있는 중입니다. 역시 홀딩 유지 가능한 AI 반도체 관련주에 해당을 하고요. 자, 서전기전입니다. 자, 요 종목은 최종 매도 완료까지 이제 다들 마무리가 되셨을 걸로 보이는데요. 어, 오월 달에 공략을 해가지고 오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냈었고, 다시 한번 칠월 달에도 여러분들 공략 가능하게 유월 후반부터 도와드린 뒤에 예상대로 상한가 알파가 나왔습니다. 직접 고점 돌파는 어려울 거라고 얘기를 해드렸고, 상한가 알파 흐름 이후로 어, 전량 차익 실현 관점을 강조를 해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다들 차익 실현 완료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두 번에 걸친 각각 오십 퍼센트대 그리고, 어, 또 사십 퍼센트대에서 오십 퍼센트대 사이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한전산업입니다. 어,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종목은 총 수익은 추세상으로는 어, 백십육 퍼센트 정도까지 진행이 됐던 종목이고, 어, 중간중간에 계속 상한가 알파 추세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육십 퍼센트 수익 파동 부분들을 계속 즐길 수 있게, 어, 여러 번 매수 구간대를 드렸던 또 종목에 해당을 합니다. 어, 최종적으로 칠월달 상한가 파동 나왔을 때, 어, 그 다음날 알파 파동을 이용해 가지고, 어, 차익 실현을 해나가야 된다. 전량이 가장 좋고 뭐 분할로 해도 상관은 없다. 자유롭게 해라 라고 좀 얘기를 해드렸죠. 어차피 차익 실현들은 여러분들의 몫이잖아요. 무료 종목이니까. 어, 그래서 최대 기준으로는 이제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이제 내고 마무리한 종목이고, 어, 근접 칠월 기준 파동만 따져도 뭐 상한가 알파 기준이니까 뭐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어, 가까운 수익 부분들을 내시지 않으셨을까 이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들 드립니다. 어, 다음 한국전력입니다. 뭐 특이 파동 없습니다. 어, 전력 관련 대, 대형주고요. 어, 홀딩 유지 지속적으로 하시면서 추세형 반등 나오나 보시면 되는 자리. 자, 모아데이터 사월 달에 상한가 알파 추세로 사십 퍼센트 먹고 나서 우리가 재공략해 본 상태인데 칠월달 약간 누른 다음에 지금 바닥 잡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반등 전환되면서 장대양봉 급등 나오는 타이밍을 어, 체킹해 보시면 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어, 이 종목 절반은 이미 차익 실현을 시켰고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에. 어, 추가적으로 지금 상승 시세 수익은 뭐 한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예, 그 정도 되어, 되는 수준 부분으로 어, 넘어가고 있고, 최대 수익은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나왔던 종목입니다. 어, 주가 자체가 그 관련된 AI 반도체 글로벌 쇼크 영향으로 국내 관련주들도 이제 밀리는 파동에서 어, 단기 조정이 좀 나왔다가 지금 유지되고 있는 캔들에 해당하는데요. 어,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는 오만 원 이탈 전후 원칙 정도 어, 적용하면서 추세 상승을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본 상승 추세 마지노선에서 지금 어, 유지는 되고 있는데 여기서 기술적으로 뭐 더 밀린다거나 이러면은 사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 지지 방어선인 오만 원에 대한 지지를 어, 유지해 주는지를 확인하면서 여전히 뭐 수익 중이기 때문에 추가 방향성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성파워텍은 크게 checking이 필요 없죠. 에, 한전산업으로 보통 갈아타신 분들이 많았을 거고 오월 달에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파동이 났던 종목입니다. 혹시 갖고 있는 분들 칠월 파동 이용해서 차익 실현하시면 된다고까지 전달을 추가로 해드렸기 때문에 예, 더 이상 큰 checking은 필요 없을 걸로 보이고요. 자, 한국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사십 퍼센트대 이상의 수익 부분에서 완료를 시킨 종목이고 약간 추세가 이제 좀 정체되고 있는 그런 관점이죠. 어, 최대 수익은 오십이 퍼센트대까지 이제 나온 종목에 해당하고요. 자, 한국 화장품 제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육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시세가 나왔던 종목이고 지금도 추세는 이제 유지가 좀 되고 있는 종목에 해당합니다. 뭐 홀딩 유지도 현재 가능한 구간에 어, 차익 실현을 하셨으면은 뭐 대량 수익 부분들이 나왔을 그럴 구간에 해당을 합니다. 자, 다음 농심 역시 마찬가지로 최대 수익 부분 오십 퍼센트대까지 아, 추세형 종목으로 수익 부분에서 최종 완료 다 시켜드린 종목이죠. 아, 수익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다음은 스페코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 요건 벌써 사월 달에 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장세 때도 조정 회피하면서 수익 내게 해드렸던 종목에 해당합니다. 자, 엠디에스테크 어, 이월 달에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내고 다시 한번 최근에 공략 들어가서 유지하고 있는데 중소형 역시 AI 반도체 관련주로서 조금은 시세름이 덜 나오고 있죠. 장대 양봉 시도 나오는 타이밍이 중요하겠고요. 자, 로보티즈 사월 달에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 준하는 상승력 나왔는데 다시 내려와서 바닥권 박스권입니다. 어, 그 구간대 돌파를 다시 나오는 작업 확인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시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데이터 솔루션 사월 달에 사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던 종목이고 다시 재접근해서 현재 유지 중인 상태, 역시 장대 양봉 나오는 타이밍을 노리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대부시스터즈, 어, 역시 해당 종목은 전체 완료를 시킨 종목이고, 아, 최대 추세 수익으로는 어, 지금 유월 이십육일 기준 수요일날 팔십 퍼센트까지 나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핑거스토리, 어, 주가 저점 흐름 부분들을 나왔다가 다시 변동성 상승 흐름으로 이제 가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어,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 장대 양봉 시도 나오는 삼천오백 원 정도 돌파 시도 흐름만 보시면 되겠고, 자, 마지막 솔보는 이미 오천 원대 완료가 됐지만, 어, 추가 홀딩